벨로스터 n DCT 모델 출시 소식은 저를 비롯한 많은 자동차 덕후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습니다. 수동 면허가 있지만 수동 변속기를 운전해본 경험이 적은 20, 30대 젊은 고객들에게 벨로스터 N은 그저 그림의 떡이었을 겁니다. 출시 당시 추후 예정으로만 발표된 DCT 모델은 나오면 산다, 나오면 꼭 한번 타보고 싶다는 생각은 해보셨을 겁니다. 그 이후 나온다, 좌절됐다 이런 뉴스들에 일희일비하던 기억도 있습니다. 수동기어 조작이 필요 없는 DCT 모델의 출시는 단순 자동 변속기 모델의 추가가 아닌 현대 N의 보급이 시작되는 기념비적인 사건입니다. 이젠 누구라도 쉽게 운전할 수 있는 대중화된 고성능 자동차 시장이 열렸습니다. 시승 계획이 잡히자마자 저는 autogear를 통해 현대 N의 heritage와 타임라인을 제대로 정립하고 싶었습니다. M 짭퉁이야? N의 등장은 조롱과 놀림의 대상으로 삼기 딱 좋았습니다. 2013년 고성능 디비전 계획을 발표한 현대가 독일 뉘르부르크링 옆에 연구소를 하나 짓더니 2014년 WRC 참가를 위한 팀 라인업과 머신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마치 그 동네 어느 브랜드를 따라한 것 같은 네이밍과 컬러의 배지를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와 N의 첫 만남이었기에 우리에게 N은 그저 독일, 일부 모터스포츠를 위한 브랜드로 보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2014년 WRC에서의 첫 1년을 마무리할 때쯤 현대는 또 다른 빅 뉴스를 터뜨립니다. 바로 알버트 비어만의 영입 소식이었는데요. 알버트 비어만은 BMW M의 연구소장을 지닌 인물이었기에 아니 M이나 놀렸더니 정말 M의 본체를 데려와? 하는 충격을 우리 모두가 받았을 겁니다. 이 충격과 기대는 하나둘 현대자동차에 오빠 나 달라진 것 없어? 하는 듯한 작지만 중요한 자동차의 움직임, 기본기와 같은 변화로 현대자동차가 비어만 하나로 바뀌고 있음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G70과 스팅어와 같은 스포티한 움직임의 자동차들로 현대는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나 바뀌고 있어. 그와 동시에 현대 모터스포츠 법인에서는 WRC의 신생팀 현대자동차의 어마무시한 활약을 비롯해 24시 내구 레이싱 참가, 최근 2018년부터 참가하기 시작한 C세그먼트 해치백을 기반으로 한 레이싱 대회 WTCR에서의 우수한 성적으로 현대 N을 증명해 보이고 있었습니다. 특히 TCR은 해치백의 무덤이라 불리는 한국의 자동차 제조사가 줄곧 해치백을 잘 만들어 오던 유럽의 폭스바겐 아우디를 비롯해 푸조, 시트로엔, 혼다, 도요타 등 해외 정통 강자들 앞에서 레이스의 성적으로 그들을 부수고 다니고 있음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유럽을 배경으로 한 모터스포츠에서의 현대의 활약과 국내에는 출시되지 않았지만 BBC 탑기어를 비롯한 여러 외신에서 극찬을 받고 있는 i30N은 현대 N과 국내 소비자들을 마치 어릴 때 미국 이민 가서 거의 남이지만 친척이라고는 하는 사촌 형쯤의 관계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현대가 의미 있는 고객들과의 스킨십으로 손을 내밀었습니다. 고양 현대 모터 스튜디오에 있는 N 브랜드관이 바로 그 고객들과의 스킨십이 아닐까 싶습니다. 고성능 브랜드 N이 낯설고 생뚱맞아 보일 수 있는 현대가 그래도 나름 우리 여기저기 열심히 해왔어. 나름의 N의 역사, heritage를 모아둔 곳이 바로 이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 시즌의 경주 자동차들과 벨로스터 N과 N 퍼포먼스 parts들을 마치 레이싱 게임의 메뉴처럼 전시해둔 이 공간은 현대 자동차에 관심이 있어 이곳에 발 디딘 누구라도 한눈에 N의 스토리, N의 heritage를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 옆에 이어진 현대 브랜드 샵에서는 자동차를 좋아하는 이들이라면 눈 돌아갈 만한 N이 새겨진 모자와 저지를 비롯한 apparel, RC카들의 완구들을 판매 중에 있습니다. 이런 캐릭터 완구가 단순 애들 눈 돌아가게 하고 부모들 등골 빼먹는 상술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현PD가 어린 시절 현대 씽씽이 TV 광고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현대 씽씽이 노래를 부르며 자동차 장난감을 갖고 놀던 아이는 20년 후 autogear의 PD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씽씽이 노래를 부르며 그 당시 아, 나는 어른이 되면 아반떼를 타겠구나, 티뷰론을 타겠구나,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고 당연한 사고의 흐름으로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8, 90년생 고객들에게는 여러 커뮤니티와 인터넷 언론 매체를 통해 현대는 흉기라는 공식과 현대는 원래 그렇게 타는 겁니다. 에어백을 터트리려면 센서 각을 잘 맞춰 부딪혀야 한다 등 반현대적인 분위기와 정서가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세대입니다. 누군가는 현재의 외제차를 타는 20, 30대 젊은이들을 카푸어다 어쩌다 까내리기 바쁘겠지만 줄곧 미디어와 인터넷으로 접해온 반현대적인 마인드는 내 인생의 첫 차의 선택에 있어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으로서는 이런 치명적인 이미지 손실을 장난감 자동차를 갖고 노는 어린 아이들부터 새로 정립하는 게 빠르고 효과적일 것입니다. 현대의 자동차는 빠르고 멋지고 잘 달리는 자동차, 이런 이미지를 심어주는 것이지요. 여태까지는 이런 기업 활동을 BMW가 참 잘해왔습니다. 국내 거대 자동차 제조사도 안 해주는 드라이빙 센터와 같은 재투자로 고객들에게 자신들의 고성능 자동차와의 긴밀하고 강렬한 스킨십을 꼭 해당 브랜드의 고객이 아니더라도 누구에게나 오픈하며 이끌어냈고, 드라이빙 센터의 트랙을 한번 타본 사람들이라면 아, 저 BMW 꼭 사고 싶다, 열심히 살아야지 전의를 다지게 했습니다. 또한 라이프 스타일이라 불리는 apparel, 아이들의 장난감, 자전거 등 빠르게 움직이는 물건들에 BMW 로고를 박아두면 그 자체가 가치가 만들어지는 것. 심지어 우산 같은 별것 아닌 생필품에도 외산 로고가 박혀있으면 좋아 보이는 지경까지 온 것이죠. 오늘날까지 BMW가 가장 잘해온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대자동차도 그 뒤를 열심히 밟아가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늦은 이러한 투자는 일요일에 경주하고 월요일에 자동차를 판다던 스포츠카 제조사의 오랜 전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길 빕니다. 우린 대중적인 차도 고성능 차도 싸게 많이 잘 만들어 계속 열심히 보여줘야 됩니다. 열심히 쌓아가고 있는 모터스포츠에서의 현대의 N이란 입지와 고성능의 DNA가 양산 N 모델들에 녹아져 나와준다면 고성능 수입차를 타본 사람들은 누구나 얼추 자신의 마음에 드는 N이 나오는 순간 N을 선택할 겁니다. 5배, 10배 더 많이 드는 유지비용을 태우며 독일차라고 정신승리하며 수입차에 의지할 고객들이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20대 자동차에 미쳐있는 한 청년의 시각에서 바라본 현대 N의 이야기였습니다. 갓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공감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단순 현대의 흥하란 소리가 아닌 좋은 자동차를 즐기는 일이 소비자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현명한 소비로까지 이어지는 것, autogear가 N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